간암 위험을 높이는 최악의 음식 다섯 가지. 안녕하세요 여러분. 간은 해독과 대사를 담당하는 중요한 기관이라 평소 식습관이 간암 위험과 직결됩니다. 오늘은 간암 위험을 높일 수 있는 주요 음식 다섯 가지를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. 함께 알아볼까요? 화면 두 번 누르시고 더 건강한 하루 되세요. 첫째, 술입니다. 알코올은 간염증과 지방 축적을 일으켜 장기 섭취 시 간경변과 간암 위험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. 둘째, 곰팡이 독소 오염 식품입니다. 오래된 견과류와 곡류의 아플라톡신은 간세포 디엔에이를 손상시켜 간암 위험을 빠르게 높일 수 있습니다. 셋째, 가공육입니다. 질산염과 첨가물이 간염증과 지방간 진행을 촉진해 간암 발생 가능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넷째, 설탕 과당이 많은 단 음료입니다. 과당은 지방간을 악화시켜 간염과 섬유화로 이어지며 간암 위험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. 다섯째, 짜게 절인 음식과 훈제 음식입니다. 고염과 염기 성분이 간세포에 산화 스트레스를 줘 간 질환 악화와 간암 위험을 키울 수 있습니다. 작은 식습관 변화가 간 건강의 방향을 바꿉니다. 이러한 음식들을 줄여 건강한 간을 지켜보시길 바랍니다.